할렐루야. 예수님 이 아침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해 이제 더 이상 죄와 사망이 우리를 주관하지 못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모든 저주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우리는 새 생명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으로 이제는 우리가 삽니다. 여러분, 성도들에게 일 년 중 가장 기쁜 날이 언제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오늘 아침처럼 부활의 아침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도 부활합니다. 나도 부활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더 이상 죄와 사망이 우리를 주관하지 못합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와 생명과 영광이 우리를 이끌어 나갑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이 은혜와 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흑암의 세력들은 다 깨어져 떨어져 나가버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죽을 것으로 심고 죽지 아니하는 몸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썩을 것으로 심었다 할지라도 썩지 아니할 몸으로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우리는 욕된 것으로 심었지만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거둡니다. 약한 것으로 심었지만 강한 것으로 다시 사, 살고, 육의 몸으로 심었지만 신령한 몸으로 우리는 모두 다시 살아납니다. 이 모든 변화가, 이 모든 역사가 오늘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와 저주를 짊어지시고 죽으신 예수님이 사흘 만에 이 아침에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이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사단에 끌려다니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잇는 하나님의 상속자로 우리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사단의 종노릇하던 종의 신분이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의 유업을 이어받을 상속자의 나라로, 존귀한 신분으로 여러분과 우리는 이 자리에서 예배합니다. 성경에는 신약 성경에만 부활이 사백여 번이나 반복되어 기록이 되어 있지요. 성경을 크게 요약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모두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에서 만나면은 그 신앙의 중심을 서로 인사하고 고백합니다. 초대교회 인사는 예수 부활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부활합니다. 나도 부활합니다. 예수 부활이 바로 그들의 인사였습니다. 예수 부활은 구호가 아닙니다.
우리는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병든 몸이 건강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처럼 예수 부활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것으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그 영광을 누립니다. 이 은혜가 얼마나 크고 무서운지 오늘 그 부활의 내용이 바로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내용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부활의 감동과 그 부활의 영광과 은혜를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서 함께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 내용은 이러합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오후 세 시에 운명하시고 안식일 토요일을 보내고 난 이후 안식 후 첫날, 오늘로 말하면 이 주일이죠. 이 주일 새벽에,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왔습니다. 무덤에 계시는 예수님을 다시 향유로, 향유로 예수님을 다시 어, 사기 위하여 보려고 옵니다. 그때 큰 지진이 납니다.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냅니다. 그 위에 앉았습니다. 이 천사의 형상이 번개와 같습니다. 그 옷은 눈같이 희게 보입니다. 지키던 자들과 이를 본 자들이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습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한 말은, 이런 부활의 현장에서 천사가 내던진 첫 번째 말은 무서워하지 마라는 거였습니다. 무서워하지 마라 합니다. 오늘도 성경이 우리들에게 하는 이 모든 영광과 권능은 여러분의 것이기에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부활의 영광 앞에서 말씀하시던 하나님, 오늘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며 환난과 두려움 앞에서 떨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무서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오늘 주님은 첫 번째로 이렇게 천사들을 통하여 말씀하시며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하며, 그 천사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합니다. 두 번째 천사의 말은 그가 여기 계시지 않는다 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합니다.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도 제자들에게 세 번씩이나 말씀을 합니다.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팔려서 그들에게 던져져 많은 고난을 당한 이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에 다시 살아난다는 말씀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 혈육이 아니라 가르쳐 주셨던 예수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당한 후에 십자가에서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 베드로가 그리하지 마시라 할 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단아 물러가라 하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때에도 예수님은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고 십칠 장 이십삼 절에도 이십 장 십구 절에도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말씀대로의 신앙입니다. 우리들의 믿음은 우리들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창세 전부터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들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창세기부터 기록한 모세 오경에서부터 모든 선지서들과 시편과 또 하나님의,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던 대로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이 은혜 가운데에 우리들을 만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는 매 예배 때마다 만납니다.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전능하신 구원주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이제 받으시고 이 땅을 구원하시며 역사하시는 그리스도가 이 땅의 왕이 되셨습니다. 평화의 나라, 그 은혜의 나라에 여러분과 우리는 함께 삽니다. 현재의 고난은, 지금 우리들이 당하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 영광이 얼마나 큰지, 그 영광이 얼마나 놀라운지, 이 모든 영광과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님의 부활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죄가 우리들을 주관합니다. 이 죄의 값이 사망입니다. 사망이 왕노릇합니다. 사망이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위협하고, 사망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협박하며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우리에게 보여주며 협박합니다.
이 죄의 문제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짊어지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 대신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예수님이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심은 완전한 제물이었습니다. 흠없는 제물이었습니다. 이 땅에 있는 양과 염소와 황소의 피로 완전하게 우리의 죄를 씻지 못하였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어린 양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주신 그 은혜는 완전한 제물이었습니다. 우리를 모든 죄에서 사하여 주셨습니다. 모든 죄를 대속하신 주님의 이 은혜가 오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죄가 우리를 주관하지 못합니다. 죄의 권세가 율법이요, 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 아래 가두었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은혜로 이제는 죄와 사망이 우리를 주관하지 아니하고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이끌어가지 못하는 생명의 부활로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우리도 다시 살아납니다. 우리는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현재의 고난을 보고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가 주관하는 세상이 아니라 우리를 대속하신 은혜의 세상, 그리고 사망이 우리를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이 이끌어가시는 그 은혜의 길로 여러분과 우리는 함께 갑니다. 성경은 구차하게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설명하지 않습니다. 오늘 또 천사들이 와서 하는 말은 무서워하지 마라. 말씀대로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세 번째 한 말은 와서 봐라 하는 겁니다. 보면 압니다. 보면 깨닫습니다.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천사가 번개 같은 형상을 하고 눈같이 흰 옷을 입고 예수님의 무덤의 바위를 굴린 후에 그 바위 위에서 여자들을 만나 하신 하나님이 전하신 말씀을 천사가 그대로 전하였습니다. 누우셨던 것을 보라 합니다. 보라입니다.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그 믿음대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자들은 이 믿음으로 보지를 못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이 믿음 안에 서 있지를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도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과 그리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따르던 그들을 찾아 보복할 보복이 두려워 자기들의 집으로 내려갈 때 예수님은 그들과 동행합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에게 관계된 말씀을 모세의 글에서부터 시편과 그리고 모든 선지서에 있던 것들 중에 뽑아서 그들에게 알려줍니다. 그들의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해가 저물어 가려고 합니다. 그들이 강건하여 예수님을 함께하고 저녁 먹으시던 자리에 예수님이 축사하시자 그들의 눈이 열렸습니다. 믿음이 적고 선지자들의 모든 말한 것들을 더디 믿는 자들이라 책망을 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보라 하시는 그 말씀을 그대로 보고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누립니다. 이 은혜가 바로 우리들의 것입니다. 이 믿음이 없어 우리들은 부활하는 그 현장에도 제자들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다고 세 번씩이나 성경에도 기록이 된 부분이 세 번이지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부지기도 많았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그러나 그 모든 말씀을 들었음에도 믿음으로 그 말씀을 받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이 사흘 후에 부활하실 것을 얘기했지만 그 무덤의 부활의 현장에 제자들은 한 사람도 보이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자리에서 부활하시는 영광에 그 자리를 봤으나 예수님의 시체는 거기에 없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보지를 않아요. 우리들도 종종 이 믿음의 역사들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도 믿어야 하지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그 말씀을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미리 가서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부활의 새벽에 그 시간에 거기에 가서 사흘 되던 그날에 맞춰 예수님의 자리에 가면 부활하신 주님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약속의 말씀대로의 신앙입니다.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보는 것이 바로 오늘 부활의 영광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교회에서도 이렇게 배웁니다. 소득의 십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라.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사을 것이 없도록 넘치도록 부어주시지 않느냐 보라 하셨습니다. 거기에도 하나님은 보라 하고 말씀을 하시며 십의 일을 통한 부활의 약속의 믿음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성은, 우리의 생각은 십일조를 하면 더욱 손해보고 쪼들리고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믿지를 못합니다. 내 이성하고 내 생각하고 다르기 때문입니다. 십분의 일은 우리에게 십자가와 같지만 그 십자가 고난 뒤에는 하나님의 십일조의 부활의 약속이 있음을, 말씀대로의 신앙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십일조의 부활을 믿고 십일조의 십자가를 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성도들의 신앙입니다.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사흘 후에 부활하리라, 그 약속의 시간에 나가 있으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납니다. 부활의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위하여 그 많은 고난을 당하셨고 그 많은 침뱉음과 모욕과 조롱과 자존심 모든 것들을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이시지만은 그는 많은 수많은 고난을 당하셔야만 했습니다. 우리에게 이 영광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말씀대로 이 영광의 주인공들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부활의 복이 여러분의 것이기에 이 부활이 우리에게 값진 겁니다. 믿음 좋은 사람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나같이 부족하고 나같이 모자라고 늘 깨어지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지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을 합니다. 그래도 우리를, 나를 사랑하신다는 음성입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이 사랑의 깊이와 너비와 높이가 어떠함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하는 모든 잘못을 넉넉하게 덮고도 남음이 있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오늘 우리를 이 자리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사는 얘기합니다. 빨리 가라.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말씀하라는 겁니다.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천사는 봐라, 내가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들을 너희에게 일렀다. 내 사명은 여기서 끝이라 합니다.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겠다. 그 갈릴리는 주님이 제자들을 처음 만났던 자리입니다. 첫사랑의 자리입니다. 그들을 불렀던, 내가 너로 사랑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고 그들을 불러 사랑의 주님을 만났던 처음 장소입니다. 그 장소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하라. 그 약속의 말씀대로 이십육 장 삼십이 절에도 주님이 동일한 말씀을 했지요. 이십육 장 삼십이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약속하신 대로 이십육 장 삼십이 절의 약속대로 천사들은 이 말씀대로 그대로 여인들에게 얘기하며 제자들에게 알리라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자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예수님 부활의 소식이, 그리고 이 현실이 두려움 가운데 믿어지지 않는 이 현실을 천사들 앞에서 이 두려움의 현실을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합니다. 이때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말씀합니다. 평안하냐 합니다. 일상적인 인사입니다. 유대인들의 일상적인 인사, 평안이뇨 하고 묻습니다. 샬롬이라고 묻습니다. 일상적인 인사입니다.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합니다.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의 모습이 그대로의 부활의 모습입니다. 완전한 부활의 모습입니다. 발을 붙잡고 경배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무서워하지 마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말씀하시던 대로 가면 거기에 주님이 계십니다. 오늘 또 약속하신 이곳에 두세 사람이 모인 이곳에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평안이뇨 물을 때 여러분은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두려움과 무서움으로 주님을 만납니다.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 여러분의 모든 문제와 모든 아픔과 병과 고통이 그 자리에서 주님 만나는 그 순간 다 해결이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성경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친구들에게 끌려 매여 가지고 걷지도 못하고 예수님 계신데 왔던 그 중풍병자, 예수님 그에게 말씀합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언제 그가 회개했으며 언제 그가 내 병 낫게 해달라고 했나요? 주님 앞에 가 주님 만나는 순간 주님 말씀합니다. 네 죄에서 너여, 내 죄에서 사함 받았다고. 사람들은 어떻게 저가 네의 죄까지 사하느냐고 합니다. 예수님 말씀합니다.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는 말과 네 죄에서 사함 받았다 하는 어느 말이 더 쉽겠느냐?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합니다. 이 중풍병자는 예수님 만나는 그 순간 회개한 흔적도 없고 병 낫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흔적도 없지만 주님 앞에 그 모든 소원의 응답으로 돌아갑니다. 자리를 들고 친구들의 매여가지고 침상에 매여서 왔던 그가 나갈 때는 침상을 자기 손으로 들고 나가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만나고도 문제를 들고 있으렵니까? 예수님 만나고도 근심을 붙들고 있으렵니까? 예수님 만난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말씀을 듣고 문제들을 해결하고 돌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부활의 현장에 와 계신 예수님 만나는 여러분의 믿음입니다. 여러분을 가로막을 문제들은 없습니다. 여러분을 막을 만한 현실은 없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여러분은 영원을 사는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허상에도 우리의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는 것은 부활의 역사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오백십삼 명의 증인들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태반은 살아있습니다. 부활의 증인들이 오백십삼 명이나 그 중에 지금도 살아있다고 말하는 바울의 확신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의 신앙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부활의 증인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형제들에게 가라 합니다. 그러나 동일한 예수님의 부활의 현장에 있던 다른 반응을 보이는 경비병들의 모습이 십일 절부터 나옵니다. 경비병 중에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렸습니다. 그러면 기쁨과 즐거움으로 예수님을 만나러 가야죠. 그런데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합니다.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합니다. 자면서도 제자들이 왔는지 어떻게 알았으며 그리고 도둑질하여 갔다고 그렇게 말하라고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총독에게 들리면 보초서 너희들은 죽을 거야.
보초 제대로 안 서고 뭐 했냐고. 그러니 너희들 죽게 안 해주고 살려줄게. 근심하지 않게 해줄게. 우리가 시키는 대로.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어요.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졌어요. 그들은 돈을 받아 잠시 부유해졌는지는 모르지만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부요를 놓쳐버렸어요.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렀습니다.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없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이 주셨다는 말은 수동태로 되어 있어요. 내게 주셨다. 하나님이 내게 주어 주시, 주어졌다는 거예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와졌다는 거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이제 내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그래요. 여기에 주동사는 제자 삼는 거예요. 제자 삼아라. 부활의 현장에 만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제자들에게 제자 삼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나 말고 또 다른 제자들이 여러분들을 통하여 예배당에서 길러지기를 축복합니다. 전도되기를 축복합니다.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세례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세례를 베풀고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어떻게 함께 있으리라? 항상, 어느 때나, 잘했을 때도 못했을 때에도, 좋은 일이 있을 때나 나쁜 일이 있을 때나, 부족하고 연약할 때에도 하나님은 항상 함께 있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이 예수님이 항상 여러분과 함께 계세요. 여러분의 병을 이기신 예수님이 항상 함께 계세요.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못 이룰 일이 없으신 그 하나님이 나 같은 피조물과 함께 하시고 나를 대신하여 죽으시, 죽어주신 이 예수님의 사랑에서 끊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사랑에서 끊어 하나님 나라가 아닌 다른 곳으로 데려갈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영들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천국에 갑니다. 주님 약속의 말씀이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함처럼 여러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영원한 천국에 반드시 이르게 합니다. 한 생명도 낙오자 없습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 주님을 믿는 것이 여러분의 복입니다. 이 믿음을 오늘도 부활의 이 자리에서 이 믿음으로 다시 부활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 붙들고 승리하며 찬송 부르며 세세토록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죽임당한 어린 양을 찬양하는 하늘나라 보좌 앞에 예배처럼 우리들의 예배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믿음으로 흥왕하기를, 여러분들이 이 은혜 안에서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죽음은 복의 시작이었습니다. 고난은 영광의 시작이었습니다. 어떠한 형편, 어떠한 일이 있든 하나님은 이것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로 부활의 영광에 이르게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어떠한 우리의 마음을 약하게 하거나 우울하게 하거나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게 하는 모든 것들은 부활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묶어주시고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길을 잃은 연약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곳에 와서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 만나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의 아름다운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